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고신대학의 안민총장입니다. 화목하여 소망이 넘치는 교회, 생각만 해도 기분이 좋아지는 우리 진해 동부교회의 설립 칠십 주년 생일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우리 진해 동부교회는 작은 자들을 섬기며 그리스도의 사랑을 세상 가운데 넘치도록 나누어 주었던 아름다운 교회로 칠십 년을 달려왔습니다. 다음 세대를 준비하며 오늘의 희망으로 우뚝 세워졌습니다. 이제 백 년을 향해 나아가는 칠십 주년 생일에 여러분들의 앞날을 축복하고 우리 고신대학교 모든 가족들의 마음의 사랑들을 함께 전하면서 축하의 마음, 기쁨의 마음, 감사의 마음을 함께 나눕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안녕하세요. 동부교회 교우 여러분. 저는 최동락 집사,
강신미,
미소, 지수,
일승입니다.
저희 가족이 동부교회를 떠난 지 벌써 오 년이 넘었네요. 동부교회는 언제나 우리 가족에게 마음의 고향 같은 교회입니다. 칠십 주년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동부교회가 하나님의 사명을 잘 감당하는
아름다운 교회,
섬기는 교회,
행복한 교회,
충성된 교회,
칭찬받는 교회로 든든히 서가기를 기도합니다.
진해동부교회 칠십 주년 축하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양에 사는 임말보,
네, 김야건 집사입니다.
먼저 동부교회 설립 칠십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김기현 목사님, 장로님, 동부교회 성도님들 어, 많이 보고 싶습니다. 저희는 그 안양 일신교회에 출석하고 있습니다. 동부교회의 무궁한 발전을 기원합니다.
사랑합니다.
진해동부교회 칠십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저는 초등학교 삼 학년 때부터 서른한 살 될 때까지 진해동부교회를 출석한 박희재라고 합니다. 현재는 서울 광진구 어린이대공원 옆에 있는 주세움교회를 개척해서 사 년 동안 열심히 사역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육 학년, 사 학년, 이 학년, 여섯 살짜리 네 명의 아이를 두고 있고요. 아버지 되시는 박창목 집사님 모시고 함께 생활하고 있습니다. 진해동부교회는 저에게 항상 좋은 추억과 또 사랑스러운 기억으로 남아있는 교회입니다. 특별히 우리 임성수 장로님, 중학교 때 제가 많이 맞았습니다. 맞으면서 많이 정들었고요. 우리 돌아가신 신동환 장로님, 고등학교 때 선생님이셨는데 제가 사랑과 지도를 많이 받았습니다. 그리고 우리 김광선 장로님, 이웃에 사셨는데 저희 아버지 어머니 교회로 인도하시고 도움을 많이 주셨고 현재도 자주 연락드리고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 김기회 목사님, 탁월하신 말씀과 목회, 교회 다니면서도 많은 도전을 받았고 현재 목회하면서도 우리 김기회 목사님의 말씀과 목회의 방법을 많이 따라하고 있습니다. 진해 동부교회 떠난 지가 십삼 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그립고 함께 신앙생활 했던 분들이 머리에 선합니다. 앞으로도 진해 동부교회가 더욱더 성장하고 지역사회와 하나님 나라에 큰 역할을 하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도 진해 동부교회 출신 목사로 부끄럽지 않게 좋은 소식만 드릴 수 있도록 애쓰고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진해 동부교회 칠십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동부교회 설립 칠십 주년을 축하드립니다. 제 인생의 반을 동부교회에서 보냈고요. 또 사랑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고 또 보고 싶은 사람들이 많이 있는 동부교회는 제 마음의 고향입니다. 다시 만날 때까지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모두들 잘 계시죠? 네, 저희들도 잘 있답니다. 먼저 동부교회 설립 칠십 주년을 많이 많이 축하드립니다.
많이 많이 축하드립니다.
네, 주님의 피값으로 세운 진해동부교회 설립 예배 때에도 주님의 사랑과 은혜와 평화와 감사와 기쁨이 넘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주 안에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축하합니다.
교회
칠십 주년을 축하
칠십 주년을
드립니다.
드립니다.
동부교회 사랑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해 동부교회 칠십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지금까지도 하나님의 은혜로 좋은 교회, 영향력 있는 교회, 하나님의 기쁨과 자랑이 되는 진해 동부교회가 된 줄로 믿습니다. 앞으로도 더욱 하나님께 큰 영광을 올려드리는 좋은 교회, 우리 진해를 복음화하는 그런 귀한 교회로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축하드립니다.